그 한 나라의 영화적 전통을 그 국한시켜서 이야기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만, 우리는 영국 영화의 사실주의적인 성격, 그 사회에 대해서 날카롭게 통찰하는 능력, 시대상에 대해서 통찰하는 능력에 대해서는 가끔씩 탄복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인물은 켄 로치죠. 켄 로치가 그리는 현실에 대한 통찰과 인간에 대한 따뜻한 시선에, 시선에 대해서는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못할 겁니다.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는 일종의 뭐라고 할까, 노동자들, 그 다음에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가슴 아프게 따뜻하게 그려내는, 그려내는 작가는 매우 드무니까요. 그 외에도 우리는 그 팔십 년대 초반에 탄광 노동자들의 파업을 다룬 일련의 영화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빌리 엘리어트와 블래스트 오프 같은 영화들이죠. 그 외에도 뭐 폐쇄된 탄광 노동자가 어, 그 노동자가 이제 스트리퍼가 된다는 얘기, 풀몬티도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예요. 영화의 장르는 코미디이기도 하고 음악 영화이기도 하고, 어, 댄스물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영화는 사회적 현실의 문제를 날카롭게 그리고 있고 그 속에서 소외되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다룹니다. 빌리 엘리어트의 경우에는 파업을 했었던 사람들 이야기 외에도 당시의 시대적 풍경 속에서 점차 성장해 나갔던 성소수자의 이야기도 같이 담고 있는 영화이죠. 뭐 블래스트 오프의 장면도 기억이 납니다. 블래스트 오프의 경우에도 그 노동자들이 주로 참여했었던 브라스 관악기 대회에 출전했던 이 주인공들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파업하는 노동자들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 같은 게 떠오르는데요. 그 외에도 뭐 최근작도 기억이 나요. 뭐 프라이드라는 영화에서는 그 팔십 년대 탄광 노동자들과 연대했었던 엘지비티, 어, 성적 소수자들의 연대가 연대 활동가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거든요. 그런 모습들도 기억이 떠오르는 이야기입니다. 뭐 영국 영화가 다루고 있는 사회 현실과 역사에 대한 이런 통찰들의 모습을 다루고 있는 또 한편의 영화가 개봉을 했어요. 그 영화가 바로 이제 미스 비헤이비어죠. 미스 비헤이비어는 음, 분명히 페미니즘 영화입니다. 우리가 이제 페미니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오해를 가지고 있는데, 페미니즘은 우월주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페미니즘은 어, 페미니즘, 누군가 미워하는 페미니즘은 어, 여성이 우월하고 남성 또는 그 여성이 아닌 존재들은 우월하지 않다, 이렇게 보는 그런 경향들이 느껴지기 때문에 미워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은 갖고 태어나는 문제를 가지고 어, 차별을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내 얼굴 갖고 태어나는 것은 내가 원해서 갖고 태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남성으로 태어나는 것은, 여성으로 태어나는 것은, 또는 성적 지향성의 문제조차도 그렇습니다. 그런 또 때론 인종 문제도 마찬가지죠. 그것에 대해서 비난하는 것은, 비판하는 것은 우린 차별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페미니즘은 분명히 가부장적 질서 하에서 차별의 요소를 많이 겪었었던, 굉장히 많이 겪었었던 여성들의 이야기예요. 페미니즘은 그 여성들의 그런 일종의 독립과 같은 투쟁의 모습입니다. 자기들이 우월해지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동등해지겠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말 자체에 오해를 갖지 말아야 됩니다. 미스비헤이비어는 그런 페미니즘의 역사에서 의의가 있는 한 사건을 다루고 있어요. 사실 우리도 이제 미스 코리아라고 하는 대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미스 코리아 대회를 언제 보셨나요? 지금은 아마 미스 코리아 대회를 하는데 방송국에서도 해요. 공중파에서는 안 하고 어떤 케이블 방송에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이 미스 코리아라고 하는 대회가 공중파에서 방송이 됐습니다. 수영복 입고 걸어다니는 여성들의 신체 사이즈가 불리어지는 장면을 저도 본 기억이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 자체를 지금 생각을 해보자면 여성의 신체 치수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여성의 그런 신체 치수의 매력의 점수를 매기는 것 자체가 어, 바로 일종의 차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게 태어나, 갖고 태어난 거는 아니, 갖고 태어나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은. 어, 그걸로 가지고 이제 우월을 매긴다는 것은 일종의 차별 그 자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미스비헤이비어에 등장하는 여성운동가인 어, 셀리와 존은 미스 월드 대회를 반, 반대하는 겁니다. 사실 미스 월드나 미스 유니버스 같은 아주 유명한 미인 대회들이 있어요, 세계에는. 근데 미스 월드나 미스 유니버스 어느 쪽도 국가적 기구에서 운영되고 있는 대회가 아닙니다. 모두 사적 기업에 의해서 어디까지나 이익의 창출을 목적으로 해서 만들어진 대회고, 그 대회가 미스 월드나 미스 유니버스라는 권위를 갖게 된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 속에서 묘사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대회에서 열광했기 때문에. 이 미스 비헤이비어에서 다루고 있는 거는 천구백칠십 년 미스 월드 대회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미스 월드 대회의 사실 본부가 영국의 런던에 있습니다. 이 영국의 대회가 칠십 년 배경이었는데, 이 영화가 재밌는 점은 이 여성운동가들이 어떻게 해프닝들을 통해 가지고 뭐 자기들이 이제 이루고자 하는 일종의 캠페인들을 성공시키느냐, 그것에만 집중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영화는 이제 세계 정도로 갈려져서 설명이 됩니다. 이 영화의 한 축은 여성운동가인 셀리와 조, 키라 나이틀리와 제시 버클리가 연기하는 그 파트 외에도 미스월드 대회에 출전한 제니퍼라고 하는 인물이 있어요. 이분도 실존 인물인데 재밌는 점은 천구백칠십 년 미스월드 대회는 어, 최초의 흑인 여성이 미스월드가 된 대회입니다. 그래서 이 여성 역시도 그 전까지의 미인대회, 즉 백인들의 잔치였던 미스월드 대회에 어떤 한 획을 그었던 인물인 거죠. 그래서 이 영화의 제작자와 작가가 어, 실제로 이제 이천칠십 년이니까요. 한 사십 년 정도 지난 다음에 이 여성운동가인 셀리와 조, 실제로 지금도 살아있어요. 영화의 이제 후반부에 얼굴이 나오는데, 셀리와 조와 이 미스 그레나다였거든요. 미스 그레나다여서 미스 월드가 된 제니퍼가 만나서 일종의 일종의 라이벌 구도이잖아요. 그 미인대회 수상자와 미인대회를 반대했던 사람들이 만났는데 굉장히 서로를 이렇게 존중하고 존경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 영화가 신중한 지점은 사실 거기 있습니다. 미스 비헤이비어에서는 이 영화의 주인공 역격인 키라 나이틀리가 연기하는 셀리가 항상 강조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는 대회를 반대하는 거지 미스 월드 그 자체를, 그 개인을 반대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여러 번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페미니즘이라든가 어떤 운동에서도 마찬가지로 가장 주의해야 될 지점은 그거거든요. 우리는 어떤 체제, state를 반대하고 있는 것이지 그 개인 자체를 반대하고 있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보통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은. 그래서 많은 남성들, 그 페미니즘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착각도 자신을 타겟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페미니즘 운동이라고 하는 자체가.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한 좀 그런 피해의식들을 조금 벗어나야 조금 더 이 미스비헤이버에서 다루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잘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영화는 미스비헤이비어는 거기다가 이제 하나의 시선을 더 갖게 됩니다. 지금 사실 아마 그 일반적인 남성들이라고 해도 당시에 남성들이 갖고 있었던 여성에 대한 시각들을 보게 되면 좀 놀라실 수 있어요. 어, 당시 이제 밥 호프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이 영화에서는 그렉 키니어가 연기합니다. 자, 이 밥 호프라는 인물은 역시 아주 유명한 실존 인물이에요. 네, 지금은 뭐 이제 여-, 돌아가신 지가 꽤 오래됐기 때문에 뭐 기억하는 사람 별로 없겠습니다만, 이 밥 호프는 이제 당시에 슈퍼스타 코미디언이죠. 토크쇼 사회자이자, 네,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영향력도 굉장히 대단한 인물이었고, 아마 이제 미스월드 대회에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시작점을 보면 이 밥 호프가 칠십 년이니까 베트남전이 한창이었던 시기였습니다. 베트남전의 위문 공연을 가서 미스월드, 당시 아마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미스월드는 미스 오스트리아였나 보죠. 미스 오스트리아를 소개합니다.
근데 미스 오스트리아가 와서 하는 일은 없어요. 그냥 안녕 한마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밥 호프는 그 여성의 뭐 매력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저 빨갱이들도 저런 여자가 집에 있으면 전쟁 같은 거 안, 안 일으켰을 거야. 이런 식의 농담을 합니다. 그러니까 성적 매력을 부각하는 거죠. 뭐 돌려서 약간 돌려서 말하고 있긴 하지만. 근데 아마 실제로 밥 호프가 그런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영화에서 뭐 그려지는 얘기들로는 이 밥 호프는 미스 월드를 뭐 한 십 년 전쯤에 자신의 이제 집에 데리고 와서 뭐 영화 배우 시켜준다고 그랬었고 아마 이제 내연녀로 삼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화에서 이 부인 역할은 돌로레스 호프라고 하는 인물인데 부인이죠. 이 사람은 이제 이 밥 호프가 미스 월드 대회에 나가서 게스트로 참여하는 것 자체를 되게 싫어합니다. 그의 전력 때문이죠. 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밥 호프라는 인물은 당시에 여성을 바라보는 남성들의 시선을 대표하는 인물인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셀리 알렉산더 역할을 키라 나이틀리가 한다고 그랬는데 이 영화의 이제 중심 인물이죠. 이 사람은 역사를 공부하려는 일종의 대학생인데요. 일종, 일종의 적이에요. 당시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전형적인 인물은 아니죠. 어, 일단 이제 출산을 했는데, 어, 이혼을 했고 지금 살고 있는 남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있어요. 근데 뭐 부부관계는 아니고 그냥 동거인이죠. 어, 그렇게 살고 있는 그런 여성이고요. 어, 굉장히 이제 자신의 딸이 있습니다. 그 딸에게 그런 가부장적인 질서가 지배하고 있는 사회를 물려주고 싶지 않다는 의식은 좀 뚜렷한 편이에요. 어, 다만 어, 표현 방식이라든가 이런 면에서는 좀 덜 과격한 편인데, 예, 과격한 인물은 따로 있어요. 이 과격한 인물이 이제 제시 버클리라는 배우가 연기하는 조 로빈슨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이분도 역시 실존 인물인데 이 사람은 이제 일종의 그 여성 공동체를 이제 형성해가지고 이제 일종의 당시에 이제 꼬뮌 개념이죠. 예, 당시에 이제 공동체 사회를 통해 가지고 자신들의 이상을 실천하려고 하는, 예, 단체 일종의 조직의 리더 역할을 하는 인물이고, 이 조 로빈슨 같은 경우는 좀 더, 어, 약간 이론가보다는 약간 activist, 어, 실천가의 인물이에요. 뭐 거리에서 이제 자신의 구호를 갖다 마구 적고 다니다든가 뭐 그런 인물입니다. 그래서 약간 이제 이 셀리 알렉산더, 키이라 나이틀리가 연기하는 셀리 알렉산더와 제시 버클리가 연기하는 조 로빈슨은 약간 입장 차이가 있죠. 음, 좀 더 전투적인 인물이거든요, 조 로빈슨이. 자, 그런 입장 차이를 대비하면서 그 갈등 속에서 둘이 이제 어쨌든 간에 목표는 같잖아요. 미스월드 대회에서 반대하는 입장도 같고, 그래서 둘이 갈등은 있지만 어떻게 잘 만들어가는 과정들을 다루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여기에 이제 대비되는 인물이 있어요. 미스월드 대회에 출전한 미스그레나다 제니퍼 호스텐 실존 인물 미스월드가 되는 이 사람은 누굽니까? 백인이 아니잖아요. 이제 그레나다 이, 이 사람은 되게 이성적인 사람으로 그려져요. 되게 차분하고 어, 이 백인들이 미스월드 대회에서만 늘 우승해 왔었기 때문에 됐지만 그 속에서 자기가 이제 뭔가 성취를 이루겠다라는 그런 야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 굉장히 집중해서 그 미스월드 대회에 참여하려고 있는, 하려고 노력하는 인물이죠. 그 외에도 이제 주변 인물들이 또 있어요. 이 미스월드 대회에 출전한 어, 대표적인 인물은 당시에 이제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그 인종분리 정책이 뚜렷했던 나라거든요. 그래서 아마 미스월드 대회에 그 남아공 대표가 두 명이 나옵니다. 백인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팔십 퍼센트가 흑인인데요. 실제로 백인들이 다 지배를 했었거든요, 당시에는. 그래서 어, 인종 분리 정책, 아파르트헤이트를 진행하면서 어, 흑인들을 차별하는 정책들을 시행했었습니다. 그런 이제 비난 여론이 굉장히 심했던 시기거든요. 그래서 남아공 정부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일종의 그 남아공 정부의 인종분리 정책에 대한 비난이 심해지자 흑인 대표도 파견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재밌는 게 그 사우스 아프리카잖아요. 그래서 이 백인 대표는 사우스 아프리카 대표로 나오고, 어, 흑인 대표를 갑자기 이제 뽑아서 보냅니다. 이 사람은 어, 아프리카 사우스라는 제목을 붙여서, 그 타이틀을 붙여서 미스, 어, 아프리카 사우스가 되는 거죠. 그런 제목을 붙여서 나와요. 그래서 그 사람의 에피소드도 꽤 비중을 많이 차지합니다. 영화에 이제 실제 인물의 모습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시 이제 이 대회에 대해서 되게 회의하는 인물로 이제 미스 스웨덴도 나오고요. 어, 그런 인물들이 이제 쭉 펼쳐지면서 미스월드 대회도 당시에 이제 그런 시대적 그런 격변, 갈등 이런 내용들이 충돌하는 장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제 되게 몰입해서 이 행사를 끌고 나가는 인물들이 이제 몰리 부부가 있는데요. 아마 이 몰리가가 아마 이 미스월드 대회를 계속 지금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역할을 이제 리스 이판과 킬리 호이스가 연기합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의 구도가 짜져 있어요. 그러니까 영화는 이제 그런 구도예요. 결국은 천구백칠십 년대 실제 사건에서 이 여성 운동가들은 어느 정도 자신들의 목표를 성취하게 되는 거고요. 그 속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의 생각 속에 미스월드 대회, 그러니까 미인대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비판적 시각을 조금씩 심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상식적인 거잖아요. 상식적인 거. 그러니까 뭐 그 여성의 외모를 갖다가 뭐, 뭐 몸매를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를 한다라는 걸 뭐 물론 여전히 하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눈치를 보고 있는 사회가 된 거거든요. 예, 그거에 대해서 옳지 않은 거니까 다 갖고 태어나지 않은 문제인 거니까. 그래서 그 이 영화가 바로 이제 그런 지점을 잘 다루고 있습니다. 미스 비헤이비어는 그래서 여성들이 동감할 수밖에 없는 소재인 거예요. 그러니까 남성적 질서가 지배하고 있는 사회에서 그것에 대해서 일종의 계란으로 바위치기 하듯이 도전했던 페미니스트 운동가들의 이야기, 또 그 속에서 어, 일종의 유리천장이라고 할 수 있는 백인들이 지배하고 있는 사회 속에서 최초의 유색인종 음, 흑인, 음, 최초의 흑인 여성 미스 월드가 된 여성의 이야기 자체가 모두 다 의미가 있다는 거죠. 예. 실제로 아마 미스 월드는 그 아마 그 미인대 규모상으로는 미, 미스 유니버스보다는 훨씬 작은 대회라고 얘기를 하지만, 적어도 이 흑인 미스 월드의 등장은 최소한 팔 년 정도는 미스 월드 대회가 빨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어쨌든 천구백칠십 년 미스 월드 대회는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의미가 있는 대회였다는 게 돼버리죠. 뭐 그들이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든, 않았든 간에요. 자, 그래서 이제 미스비헤이비어는 그런 점이 아주 흥미로운 영화고요. 좀 아쉬운 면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영화는 약간 인물들이 좀 입체성들은 좀 충분하지 않은 편입니다. 그래서 어, 영화가 약간 이 제니퍼 호스텐, 이 미스그레나다, 이분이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지가 좀 뚜렷하게 잘 보여지지 않고요.
Black South African to take part.
어, 조 로빈슨 같은 경우도 뭐 특별하게 설명이 좀 많이 되는 편은 아니에요.
I'm the first Miss Grenada.
영화가 이제 그런 상황 자체가 쭉 펼쳐지고 있고, 어, 연대감들도 분명히 있는데 그런 것들의 접점이 잘 없어요.
Said Miss World never again. Wasn't how the story ended last time. They're turning oppression into a spectacle.
그래서 영화에서는 이제 물론 그 양진영을 대표하는 셀리와 제니퍼가 이제 우연히 만난 장면이 존재를 하는데, 뭐 그것들은 이제 그들이 갖고 있는 이의를 설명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Let's make a spectacle of our own. We infiltrate the theatre. He's been smoking and watching back in a high film. If I win, there will be little girls who might start to believe they have a place in the world.
제가 볼 때는 그런 캐릭터들이 좀 충분하게 깊이 있게 설명되지 못했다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We're blessed.
영화가 백육 분이라는 상영시간이 좀 짧은 편이고 그런 이야기를 충분히 담고 있기에는 어, 뭐 그런 면이 조금 아쉽지만 어쨌든 간에 영화적 역사적 의의를 잘 다루고 있는 영화라는 측면에서 볼 재미는 꽤 있는 영화다. 여러 가지 시각을 가질 수 있는 영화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이 영화의 연출자는 필리파 로소프라고 하는 영국 여성입니다. 어, 아마 베테랑 드라마 감독이고요.
This competition makes us compete with each other and makes the world narrower for all of us in the end.
이 영화가 아마 극영화로서는 그렇게 많은 영화를 찍은 것 같지 않아요.
Why should any woman have to earn her place in the world by looking a particular way?
그래서 뭐 아무래도 여성의 시각이 많이 담겨져 있는 작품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미스비헤이비어라는 영화 되겠습니다.
You don't. He doesn't. Why should we?
이상 소마 오십일의 어, 소감이었습니다.